안녕하세요. 아름드리 치과 이현정 원장입니다. 담배 피시는 분들은 담배가 여기저기 안 좋다는 게 많아서 참 걱정이 많으신 것 같아요. 담배를 많이 핀다고 해서 충치가 더 잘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. 직접적으로 충치를 생기게 하는 원인은 아닌데요. 담배를 많이 피게 되면 구강 건조증을 유발시킬 수 있기 때문에 구강 건조증으로 인해서 충치에 어느 정도 영향을 줄 수는 있습니다. 하지만 담배를 핀다고 해서 충치가 훨씬 더 잘 생기는 건 아니에요. 그리고 또 담배 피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게 제가 담배를 많이 펴서 치석이 많이 껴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사실 담배를 많이 핀다고 해서 또 치석이 많이 끼는 것은 아닙니다. 침분비가 감소돼서 어느 정도 역할을 하기는 하지만 직접적으로 담배가 치석을 많이 생기게 한다거나 충치를 잘 생기게 한다거나 하지는 않습니다. 다만 담배를 피시게 되면 그 담배진이라고 하는 게 치아에 착색이 되는데, 그 착색이 까맣게 보이기 때문에 마치 충치가 생긴 것처럼 혹은 치석이 많이 생긴 것처럼 보일 수 있거든요. 네, 그렇지만 그 착색은 스케일링이나 혹은 착색 제거를 통해서 금방 깨끗하게 지울 수 있기 때문에요. 치석이나 충치는 아닙니다. 담배를 피우시는 분들은 치석을 조금 덜 생기게 혹은 충치가 조금 덜 생기게 하고 싶으시다면 물을 조금 더 자주 드셔서 구강 건조를 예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